동교동 집에 들어간 후에 제가 태어났죠. 그러니까 제가 태어나고 뭐 불과 며칠 후에 아버지께서 이 국회의원에 당선이 되셨죠. 목포에서. 그러니까 처음은 아닌데 이제 5.16 직전에 당선되신 것은 당선증도 못 받고 국회의원 생활 하루도 못 해보고 그냥 허공에 날아간 거고요. 제대로 국회의원 역할을 하실 수 있게 된 것은 그때가 처음이었죠. 나라 상황이 좀 어려울 때라든가 이 남북 관계가 힘들어지고 또 뭐 정치권에서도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고 이럴 때 좀 생각이 나지요. 살아계셨을 때 본인이 뭐 이 감옥 가시고 사형 선고 받으시고 고난을 겪으신 거는 스스로의 선택이니까 뭐 괜찮다고 생각하셨지만 이제 가족들이 그것 때문에 어려움을 겪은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안쓰러워하시고 미안하게 생각하셨죠. 뭐 형님들보다는 제가 훨씬 고생을 덜한 거죠. 그러니까 형님들이 이제 막 수배당하고 감옥 가고 그랬을 때 저는 고등학생이었으니까 유일하게 연금 안 당하고 학교도 다닐 수 있었고, 그때 보면 뭐 저희 아버님이 당연히 뭐 후보니까 이 정신없이 전국을 휘젓고 다니셨지만 저희 어머님도 역할을 굉장히 많이 하셨던 게 지금 기억이 납니다. 어머니께서 안 계셨다면 과연 그때 후보가 되실 수 있었을까, 지금 생각해 보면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어머니께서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내절을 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낙선을 하시고 그 교통사고라든가 뭐.
예. 그때는 사실 납치 사건 이럴 때는 제가 이제 초등학생이고 철이 없어서 이제 납치됐다 며칠 만에 갑자기 서울에 나타나셨잖아요. 그때 이제 이 어린 마음에 아예 아버지가 정상적으로 귀국하셨으면 내 선물을 사갖고 오셨을 텐데 강제로 갑자기 오시는 바람에 빈손으로 오셨다고 아쉬워했던 <laughs> 기억도 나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아버지께서 이렇게 정권의 탄압을 받는다 하는 것을 피부로 느끼게 된 게 그때가 시작이 아니었나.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감옥을 가셨을 때나 이 사형 선고 받으시고 그랬을 때 뭐 저희 가족들 중에 누구도 아니 그냥 적당히 좀 타협하고 편하게 사시면 좋을 텐데 왜 저렇게 어려운 선택을 하시나 이렇게 원망한 사람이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분이 가시는 길이 옳은 길이고 언젠가는 승리할 것이라는 믿음이 다 있었기 때문에 어머니를 비롯해서 모든 가족들이 그런 어려움에 대해서 불평을 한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항상 이 책을 읽으시고 이 공부를 하시는 그런 분이었죠. 그 당시 정치인들 중에 사실 공부를 열심히 해서 자기만의 철학을 만들어내고 어떤 이론적 체계를 만들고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드물었거든요. 근데 항상 이렇게 책을 끼고 사셨고 그랬기 때문에 나중에 정치하시는데도 큰 도움이 됐다고 생각됩니다. 예를 들어서 76년에 처음 감옥을 가셨는데 그때만 해도 영어를 잘 못하셨거든요. 근데 <clears throat> 2년 후에 이 감옥 생활 2년 하신 후에는 제 영어 실력을 테스트하실 정도로 감옥에서 배운 독학한 영어로 그 정도로 굉장히 학구적이셨죠. 저희 어머니께서 그 당시로서는 굉장히 보기 드문 신여성이었던 건 맞죠. 그러니까 이 일제강점기에 이화여대, 그땐 2년제였죠. 거길 나오셨고 해방 후에 서울대를 다니셨고 이 전쟁 끝나고 나서 미국 유학을 다녀오셨거든요. 미국 유학에서 돌아오신 후에 이제 YWCA를 기반으로 여성운동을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여성이 40이 넘도록 결혼도 안 하고 고학력이고 뭐 이렇게 사회운동을 한다 이러면, 아, 저 사람은 그냥 시집갈 생각 안 하고 평생 독신으로 살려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취급됐을 때인데, 아마 아버지를 만나지 않으셨다면 평생 진짜로 독신으로 사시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단순히 남녀 관계로 만났다기보다는 같은 목표를 위해서 함께 가는 동지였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토론이라기보다 <clears throat> 어머니께서는 이제 예를 들어서 아버지께서 연설문을 쓰신다 이랬을 때 좀 부족한 부분, 아쉬운 부분을 잘 그걸 지적해 주시고, 어떻게 보면 조용하게 남들 앞에 드러나지 않으면서도 필요한 역할을 다 하시는 그런 분이셨죠. 제가 그 당시에 이제 들은 바로는 그러니까 한 15분짜리 연설을 하기 위해서 그 전날 하루 종일 연습을 하시고 이 내용을 테이프로 녹음해서 스스로 한번 들어보시고, 단순히 타고난 재능뿐만이 아니고 노력의 산물이었다고 할 수 있죠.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러 가지 독서를 많이 하신 그것도 도움이 되셨을 거고, 연세가 드셔서 그런 면도 있었겠지만 제 생각에 이제 또 87년 선거에서 패배하신 후에 이미지를 좀 더 부드럽고 합리적인 이미지로 바꿔야겠다 하는 그런 생각도 하셨던 것 같습니다. 독재 정권과 싸울 때는 강한 이미지가 필요했지만 이제 민주화 시대가 온 후에는 좀 더 합리적이고 실용적인 그런 이미지를 보여야겠다 하는 생각을 하셨겠죠. 제가 이제 태어났을 때는 이미 이제 국회의원이 되셨기 때문에 사실 저하고 같이 어울려서 놀아주시고 이러실 수는 없는 입장이었죠. 굉장히 워낙 밖에서 바쁘시니까 이 자식들과 시간을 많이 보내실 수 없는 그런 입장이시긴 했는데, 저희는 아버지께서 밖에서 워낙 중요한 일을 하시고 계시다는 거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걸 그냥 당연하게 받아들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 자녀 교육을 위해서 성적을 높여라 이런 얘기는 별로 안 하셨고, 학교 공부 못지않게 이제 중요시 하셨던 게 독서, 좀 유익한 교양 서적을 계속 읽도록 권하셨죠. 심지어 감옥에 계실 때도 이제 이 추천 도서 목록을 적어서 편지에 적어서 보내주시고 그러셨었죠. 뭐 좀 그런 면이 있었죠. 그리고 아버지께서 이제 밖에서 중요한 일을 하시니까 저희가 행동에 조심을 해야 된다 하는 그런 거는 항상 의식하고 있었고, 80년도에 사형 선고를 받으셨을 때도 사실 다른 집 같으면은 어머니가 이렇게 좀 적당히 타협해서 목숨을 살려라 이런 권유를 하셨을 텐데, 저희 집은 거꾸로 누구도 이 전두환 정권과의 타협을 권하거나 그런 얘기를 한 사람이 전혀 없습니다. 아버지께서 옳은 길을 가고 계시고 언젠가는 우리가 승리할 수 있을 거라는 신념이 다들 있었죠. 글쎄요, 뭐 그렇게 평소에 그렇게 <laughs> 유머를 많이 사용하시진 않았던 것 같은데요. 연설하실 때는 이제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들기 위해서 그러셨던 거겠죠.
댁에서는 안 그러셨습니까?
집안에서는 굉장히 진지하신 분이십니다. 항상 차분하고 침착하게 아버지께도 조용히 이렇게 조언하시는 그런 분이셨고, 두 분이 다 또 신앙심이 깊으셨기 때문에 이심전심으로 이렇게 일일이 얘기 안 해도 통하는 바가 있지 않았던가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어머니께서는 이제 듣기 좋은 소리보다는 염려되는 부분, 또 부족한 부분에 대한 지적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가끔은 아버지께서 아니 남들이 다 이거 좋다고 그러는데 왜 당신만 그러냐고 불평을 하신 적도 있었죠.